자, 여러분, 제가 앞전 영상에서 삼천구백 원대의 수이코인 진입하시라고 말씀 한번 드렸었죠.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박스권이에요. 이 구간 안에서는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만약 수이가 사천백 원을 돌파하고 지지하는 흐름이 보이면 추격 매수도 고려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 저항선은 사천오백 원 부근입니다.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사천백 원, 사천오백 원 저항선을 뚫어주고 현재 오천삼백 원 돌파 시도 중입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삼십육 퍼센트 상승이에요. 천만 원만 담으셨어도 삼백육십만 원 수익이죠. 그럼 왜 이렇게 갑자기 오르게 됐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칠월 초 수이코인에서는 무려 일 점 이억 달러 규모, 한화로 약 천육백오십칠억 원에 달하는 토큰이 시장에 풀렸습니다. 이 정도 물량이면 당연히 폭락하겠지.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빠지는 거 아니야? 이게 보통의 시장 반응이죠. 그런데 실제로는요, 가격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언락 직후부터 시세가 반등에 들어갔고 지금은 삼천구백 원대에서 오천삼백 원 돌파 시도 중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시장 수요가 공급을 이긴다는 것, 즉 시장이 이 물량을 충분히 소화할 만큼 강한 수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공급은 나왔는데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고 명백한 상승 추세의 시작 신호입니다. 두 번째, 거래량의 증가입니다. 며칠 전 기준으로 수이코인의 하루 거래량이 무려 백이십팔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같은 날 시세도 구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이건 단순히 소액 투자자들 몇 명이 샀다고 나오는 흐름이 아니거든요. 세력 매집이거나 혹은 기관이 본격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거래량 없이 오르는 건 불안한데 이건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오르고 있는 전형적인 진짜 상승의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기술적 분석에서도 아주 뚜렷한 시그널이 잡히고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 수이코인은 업비트 기준으로 오천삼백 원 돌파를 시도 중이고 그동안 여러 차례 막혀있던 오천이백 원 저항선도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 구간은 심리적, 기술적 저항이 동시에 걸려있던 자리예요. 그런데 이걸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라가고 있다? 이건 이탈이 아니라 추세의 전환, 그리고 다음 상승 구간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강한 시그널이에요. 시장에서는 지금 다음 목표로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장기적으로는 칠천 원 이상까지도 열려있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현실적으로 이런 반등 이후에는 중간 조정 구간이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정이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 눌림목으로 나타난다면 그건 그냥 쉬었다가는 숨고르기 구간일 뿐이에요. 추가 진입 포인트로 잡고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다시 상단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지금 수이코인은 단기 급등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은 그저 일회성 펌핑이 아니라 펀더멘탈, 수급, 기술적 흐름까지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상승 초입일 수 있어요. 기회는 뉴스에 반응하기 전에 데이터와 구조를 먼저 보는 사람에게 옵니다. 이 흐름 꼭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어땠나요? 다 사기다, 저걸로 뭘 하겠냐, 이런 말이 넘쳐났죠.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그때 비트코인 한 개 가격 겨우 몇백 원이었습니다. 피자 한 판 값도 안 됐던 그 코인이 지금은 일억을 훌쩍 넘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때 진짜 살걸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았죠. 그리고 또 말하죠. 이제 너무 많이 올랐잖아. 지금 들어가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런데요, 기회는 늘 사람들이 이미 끝났다고 말할 때 다시 시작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세상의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라는 걸요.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이제 국가와 정치가 직접 움직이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됐고 그의 정책 하나하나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암호화폐는 미국의 미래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는 연방정부 관료도 등장하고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갑자기 완화되면서 돈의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이 넘어가는 지금도 기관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고 각국 정부는 이제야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말로 시작점에 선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세 전쟁, 달러 강세, 기준금리 발언들까지 한순간에 시장이 뒤집히는 일도 계속되고 있죠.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혼자 매매하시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실지 저도 너무 잘 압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가슴이 철렁하고 손이 떨리는 그 순간들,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그 고민 저 역시 수도 없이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혼자 투자하시더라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역시 언제 매수를 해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이 매수는 하시지만 매도를 못 하신다는 점이에요. 오를 땐 더 오를 것 같고 내릴 때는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꾸준히 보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에요. 물론 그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는 건 말처럼 쉽지 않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에이아이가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주는데요. 직접 보시는 게 빠르겠죠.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요. 자, 리플 차트를 보시면 초록색 buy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수 신호, 빨간색 셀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도 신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강한 상승이 나왔고 매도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럴 때는 매도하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이 지표를 사용한 결과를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삼십팔 퍼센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도 한번 보시면 리플 차트와 동일하게 매수 신호에서는 상승이, 매도 신호에서는 하락이 나온 지점들 보이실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률 육십칠 퍼센트, 수익률은 사십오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지코인 차트입니다. 동일하게 매수 매도 신호들 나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승률 칠십일 퍼센트, 수익률 이십육 퍼센트 달성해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요즘 같은 혼란스러운 장에서도 저는 이 지표를 활용해 최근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거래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종목 하나 잡아두고 소위 존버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물론 존버도 전략이지만 기다리는 동안 놓치는 기회는 누가 책임져 줄까요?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바로 앞전에 조금씩 수익을 쌓고 리스크는 최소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중요한 건 크게 먹겠다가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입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는 그 타이밍, 지금 진입해도 될까? 지금 팔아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문자로 지표라고만 보내주세요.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국 내가 내리는 결정의 결과를 내가 다 감당해야 하는 외로운 길입니다. 근데 말이죠, 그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싸움이지만 그렇다고 꼭 혼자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드리는 이 지표가 가장 불안한 그 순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